운동했으니까 먹어야지. 관장님도 안 계시니까.
지금이 기회죠, 사실.
너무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아,
빡시다, 빡시야.
아, 오랜만이니까 너무 힘드네요.
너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지쳐요, 지쳐.
밥이나 시켜 먹자.
식사 안 하시죠, 형님?
운동했으니까 먹어야지. 관장님도 안 계시니까.
지금이 기회죠, 사실.
여기가 양치승 관장님이 하시는 헬스장의 세탁실입니다. 직원들이 여기서 식사를 하는데 관장님이 없을 때 우리 빨리 먹고 가자.
아, 좋습니다. 뭐 어떤 거 드실래요, 형님? 중국 음식 어떠세요?
갑자기 중국 음식? 왜?
형 또 면도 좋아하시고 하니까.
면도 좋아하는데 나 요즘 면도 안 했는데.
저는 오늘 면도 하고 왔습니다. <laughs>
그냥 나는 중국 음식 하면 가장 대표적인 거 딱 세 개만 먹을게. 짜장, 짬뽕, 볶음밥. 간짜장, 차돌 짬뽕, 그리고 그냥 볶음밥. 너 사는 거야?
아, 제가 사야죠. 오랜만에 또 형 만났는데.
영화 홍보하려고 뭐 사는 거 아니지?
저 어, 영화 개봉하는 거 알고 계세요? <laughs> 아, 일단 형, 저 우리 배고프니까 빨리 메뉴부터. 전 볶음 짬뽕하고 기본 짜장. 그 형, 솔직히 인간적으로 등심 탕수육 정도는 하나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
야, 원래 근데 그 정도 시키면 탕수육을 서비스로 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탕수육까지 해서 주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군만두는 서비스 주겠지? 나 전에 집에서 혼자 먹을 때 네. 짬짜랑 탕복 시켰더니 군만두 서비스 오더라고.
짬짜가 짬뽕 짜장을 따로 시킨 거죠? <laughs> 저희 촬영일 기준으로 어제 광재 형 생일이었잖아요. 그래서 생일 겸 겸사겸사 제가 개인적으로 좀 준비한 게 있어요. 진짜 형 깜짝 놀랄 거예요.
야, 생일인데 너가 문자 하나 없어가지고.
안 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촬영이었기 때문에 일부러 제가 서프라이즈 하려고 안 했죠. 자, 그럼 제가 준비한 거를 좀 꺼내볼게요. 제가 형을 위해서 또 대형 포스터를 갖고 왔어요.
이게 나랑 뭔 상관이야?
와, 이게 형, 이게 보통 포스터가 아니에요. 자, 광재 형을 위해 준비한 서프라이즈! 짜잔!
야, 이게 뭐, 이게, 이게 뭔 의미가 있어?
천박사 테마연구소 설경의 비밀 구월 이십칠일 극장 개봉 생일 선물이에요.
이게 선물이라고?
오해하실까 미리 말씀드릴게요. 요즘에 이 포스터가 구하기가 그렇게 어렵.
야, 집에 놓을 데도 없을 것 같은데?
옆에 하나씩 좀 붙여보고.
이걸 붙여야 돼?
아, 그래도 갖고 왔으니까 형 생일인데 타이틀 걸고 해야죠.
아니, 홍보 안 한다며. 이 포스터 생일 선물은 처음이다, 진짜. 뭐야, 제목 뭐야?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
설경구의 비밀도 아니고
예, 안 나오세요. 안 나오시는데 일단 한번 붙여볼까요? 자, 형 생일 선물. 우와. 혹시라도 이거 붙이다 이렇게 구겨지면 이거 집에다 붙이기 아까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주 빳빳한 거 하나 또 따로. 또 따로 하나 놔뒀어요. <laughs> 아니, 아니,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뭔가 왜 당한 느낌이지, 지금? 혹시나 해서 그러는데 너 여기 나오는 거야?
나오는데, 근데 오해는 하지 마세요, 형. 나오는 거지. 전 형, 형 생일 선물로 정말 준비해 온 거예요.
야, 이거 꺼봐, 꺼봐.
<laughs>
어떤 영화인지 설명.
천박사 테마연구소는 이제 귀신을 믿지 않는 가짜 퇴마사 이제 천박사와 귀신을 보는 의뢰인 유경이 만나면서 벌어지는 이제 이야기를 그린 영화인데요. 장르는 오컬트예요. 하지만은 이제 좀 오컬트 하면 사람들 무섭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무서운 게 아니라 정말 유쾌하고 즐겁고 또 시원한 액션이 되게 많이 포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종합 선물 세트다. 사실 여기 보이지만 구월 이십칠일 추석 전에 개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가서 보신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저 홍보 아니에요?
누가 봐도 지금 대놓고 홍보인데 무슨.
아니, 물어보셨으니까 또 제가 형 말을 무시하고 입 다물고 있을 수 없으니까 한 거지. 정말 홍보 아닌데 꼭 한번 보시면 정말 재밌을 겁니다. 저는 마을 이장 역할로 나오니까 한번 기대해 주세요.
또 규호는 우리 가족이니까 뭐 요 정도 홍보는, 근데 대신 입금은 해야 된다.
아 <laughs> 어쨌든 형 정말 어렵게 부탁해서 갖고 왔습니다. 어, 예.
어우, thank you thank you.
군만두에 반대로. 음.
아, 약소하게 시켰네. 먹어봅시다. 여기서 하나 궁금한 거, 넌 무슨 파야?
저는 이번 영화에서 파는 없습니다.
무슨 파냐고.
저는 사실 부먹파입니다. 만약에 찍먹이면 그러면 찍먹으로 가시죠.
나는 찍먹이었어. 아니면 너 오래 담가놨다 먹어.
어, 그래도 괜찮고요.
너 맨날 영화에서 담글 줄 알았지 뭐. 너무
어, 깜짝이야. 어, 놀래라.
뭐 하는 거야?
아, 안, 계, 안 계신 줄.
아, 제가 광재형 어제 생일이어서, 예, 그래서 제가 생, 아, 아 내일 관장님 생일이세요?
내일이 내 생일인데. 어.
아, 그래서 제가 두 장으로.
그리고 요 짬뽕도 관장님 거 선물이에요.
제가 관장님 드시라고 사실 이거 지금 먹지도 않고 비비고 있었습니다, 제가.
나 짜장면 먹는데?
아니, 그래서 제가 짜장면 비비고 있었습니다.
아, 진짜로?
예, 예.
어? 아, 어제 광재 생일, 생일이었구나.
네.
아, 내가 어제 중국에 있어갖고 알았으면 진짜 생일 파티 크게 해주는 건데.
알고 있었죠. 그래서 관장님 라이브 할 때 일부러 티나게 들어가고 그랬는데.
아, 그랬구나. 아, 그 생일이 아니었잖아, 그때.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일부러 낀 거야. 생일 알 때. <laughs> 태어날까 봐. 근데 이거를, 근데 짜장면을 먹는 이유가 있어?
광재형 생일인데 광재형 면 좋아하니까 제가 그냥 오늘 좀 면 컬렉션으로 좀 시켜봤습니다. 절대 영화에서 뭐 짜장면 먹는 장면이 나와서는 아니고요. 예, 광재형이 너무 면을 좋아해서.
아니, 근데 네. 왜, 왜 여기 포스터에 얼굴이 없어?
아이, 네. 규호는 비밀에 붙여놓으니까.
아, 그랬어? 아니, 강동원은 나오는데 왜 규호가. 아, 여기 하얀 부분 규호야?
여기 제가 지금 비밀의 캐릭터입니다.
아, 어, 진짜 내 거야?
진짜 비비고 있었습니다.
여유 있잖아요.
예.
아, 진짜로? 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관장님 것까지 시킨 거잖아, 우리.
아, 그럼요.
어,
당연하죠.
오늘도 기깔나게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원래 우리 시킨 데
음!
맛있겠는데?
맛있다. 야, 세탁실에서 먹으니까 맛있네. 진짜로 짜장면을 왜 시킨 거야?
아니, 사실은 그 짜장면 먹는 장면은 나오는데, 아니, <laughs> 형 눈빛, 아니,
응. 어.
거짓말한 거야?
그게 아니고요. 아니, 형 이럴까봐 제가 일부러 그랬는데, 나와서 시킨 건 아니고, 음. 저희가 다 좋아하니까 시킨 거죠.
그럼 뭐 시킨 거야? 짬뽕 먹고?
볶음 짬뽕입니다.
아, 반대로네.
보통은 볶음 짬뽕이라고 그러지 않아요? 짬뽕 볶음이라고는 아니에요. 뭐, 뭐, 주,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래, 뭐가 중요해. 똑같은 거지.
짜장면 냄새 나갖고 운동을 못하겠네. 사람 가르치다가 어디 간 거야?
야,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못 참아갖고 내가. 빨리 요거만 먹고 빨리 갈게.
아, 우리 보고 짜장면 먹지 말라며. 탕수육이랑 짜장면 먹지 말라며.
요거, 요거 누가 먹다가.
아니, 당분간 짜장면이랑 좀 탕수육 같은 거 좀 피하라며.
아니, 요건 내가 이제 애들 검사하러 와가지고.
아니, 근데 나한테 <laughs> 광재랑 애들 운동시킨다고 하지 않았어? 어쩐지 애들이 점점 찌더라, 씨.
아, 이거 누가 먹다가 다 준 거야, 갑자기. 아, 너는 씨, 먹다 이런 거 주면 어떻게 우리 회원님 계시는데.
죄송합니다.
아, 티슈 하나 줘봐. 티나게 진짜. 나 갔다 올게, 빨리. 아, 단무지 하나 먹고 와야지.
네.
음.
음. 네.
근데 우리 뭐 멘트 없이 그냥 이렇게 먹기만 하면 돼? 근데 솔직히
예고편에 나오셨던데?
예고편에 나와?
네, 예고편에 나와요.
부럽다. 예고편에 나오고.
또 무빙이 엄청 핫한데.
야, 무빙은 뭐, 끝나죠.
나 봤지? 선, 썬루프 위에.
봤죠? 아, 현대판 카트라이더가 아닌가. <laughs>
아, 이제 무빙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제가.
드셔보세요. 이거 맛있어요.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죠?
음. 와, 나 이거 먹고 터졌어.
이거 맵죠? <laughs>
우리는 이게 운동이야. 지금 먹으면서 땀 흘리고.
운동이죠. 그러니까 남들보다 저칼로리인 거예요, 저희는.
먹은 만큼 빼잖아, 지금.
아, 시원한 천박 사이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솔직히 이거 어지잖아, 너. 그래. 그냥 대놓고 해. 예고편도 일 분에 하나씩 넣어줘, 그냥.
형, 이참에 홍보 전문 유튜브 채널로 바꾸시죠. <laughs>
바꾸자. 대놓고 홍보. 야, 이거 중국집 어디야? 이름 뭐야?
아직도 다 안 먹었어?
관장님 거 남겨놨죠.
아, 그랬어. 어우, 야, 씨. 아니, 근데 그, 이 자리가 그러면 이 천박사 테마연구소 홍보하려고 이 자리를 만든 거야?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천박사 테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을 홍보하려고 여기 온 건 아니고요. 그냥 천박사 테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이 어떤 영화인지 그냥 규호가 얘기해준다 그래서.
근데 천박사 테마연구소 자체를 이렇게 여기 체육관 와서 천박사 테마연구소 포스터를 붙인 이유가 천박사 테마연구소를 홍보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진짜 오해하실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천박사 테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을 홍보하려고 온 게 아니고요. 생일 선물을 형한테 드리고 싶어서
포스터가 선물이야, 그럼?
요거랑 요거 밥을
아, 아.
포스터를 그래서 준비해온 겁니다, 제가.
그러면 설경구 씨도 나와?
이거 제가 아까 했어요.
아, 했어. 아, 했어. 아, 나, 나.
큰 차이가 없네요.
그래. 큰 차이 없어, 사실은. 아, 근데 설경구 씨랑 친하잖아.
네.
규호보다 친해, 설경구 씨가 친해.
정동현이 더 친하죠.
와, 아니, 그러면.
사실 맨날 제가 그 광재언니 채널에 나오면서 뭐 우리는 뭐 가족이다 식구다 얘기는 하는데 꼭 이렇게 한 번씩 형이 탈선을 합니다. 근데 제 이 서운한 마음을 어떻게 하소연할 데가 없습니다, 제가.
아, 그럼 네가 형 하든지.
알았어, 광재야. <laughs>
이거 다 잘라. 영화 홍보고 뭐고 다 잘라. 저 이 얼굴로 하루만 살아보라 그러면 난 이 얼굴로 살고 싶어.
아, 진짜로?
진짜. 배우 통틀어서.
나는 이규호.
어...
아, 진짜로. 난 규호, 하루만 살아보면 규호해갖고 하루 만에 내가 얼마나 뺄 수 있나 한번 해보고 싶어.
너는 다시 태어나면 나 말고 어떤 얼굴로 살고 싶어?
야, 너 생각하기 비슷하구나.
전 솔직히 차은우 씨 이렇게 스치듯이 본 적은 있거든요.
아.
근데 와, 정말 미쳤어요.
미쳤어?
예, 미쳤.
그 정도야?
예.
전에 농구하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 같이 하면서 농구를 좀 알려주고 했는데 항상 먼저 인사하고 이러는 게 너무 고맙더라고.
아,
그럼 형은 다 가졌네요.
내가 뭘 다 가졌어. 천박사 테마연구소 설경의 비밀. 이 영화에도 못 나오는데 내가 무슨.
구월 이십칠일 날 얼굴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그게 다 가져?
제가 그래도 이 형 나오진 못했어도 제가 어렵게 천박사 테마연구소 설경의 비밀 측에 얘기, 얘기를 해서 뭐 저희 촬영 그만할까요?
이거 먹고 운동해야지.
저희 운동하고 먹은 거예요 지금.
네.
아니, 그러니까 먹었으니까 또 운동해야지.
먹고 바로 운동하면 안 되죠. 소화.
야, 천박사 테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이야. 그 정도는 해줘야지. 비밀을 지키려면.
사실 비밀이, 비밀상 얘기를 못했는데 제가 지금 스케줄이 있어서 저는 이제 이거 하고 <laughs> 저는 우리 양치승 관장님과 박광재 형님이 더 좋지 다른 분한테 눈을 돌린 적이 없습니다, 저는.
너 다른 체육관 다니니? 진짜?
그럼요. 이렇게 또 같이 식사도 하고 또 이렇게 했는데 당연히 제가 시사회 날 두 분을 모실 테니까 두 분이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시면
음. 아, 감사합니다. 아,
나 그것만 해줘. 강동원 배우님이랑 사진 한 번만 찍게 해줘. 아니면 이거 안 내보낼 거야.
예, 제가 약속할게요.
아니, 근데 뭐.
약속하겠습니다.
뭐 여기도 별거 없네.
컨셉 중에 얼굴 중 먹고 살기 힘들지?
원래
원래 저런 애가 아닌데 어찌할까요, 박사님?
망주석에 깃든 망령을 퇴마해야지.
믿음이 막 폭발을 하는 거지.
결국 우리가 상대하는 건 뭐다?
건당 천만 원이어서 천박사라고 들었어요. 강도령은 어떻게 해요? 사람 아닌 것들.
뭐 쫓아내거나 뭐 적당히 타일러 가지고 뭐 대화를 하거나. 물러가라!
뭐야 너.
그만 있으면 우리 개천바닥 뜰 수 있는 거죠.
근데 하필 칠성검 칼제비가 나타난 거지.
원래 요런 놈들은 그냥 없앨 수가 없는 거야.